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스토리TV에서 책 이야기를 오래간만에 시작합니다. 그동안에 저희가 귀농해갖고 밭농사가 시작됐죠. 3월경부터 밭농사가 시작됐는데 밭일 하다 보면은 제가 책을 봐도 주경야독으로 이제 좀 힘들기도 했고요. 밭 농사하다 보면 새로운 꽃이 피고 새로운 작물이 자라고 이런 게 계속됐습니다. 또 하나 꽃이 지면은 또 그 다음에 또 꽃이 피어나고, 그리고 또 한동안 더웠죠. 또 가물다가 비가 왔다가 이제는 좀 선선한 바람도 불고 이제 책 이야기 할 때가 됐습니다. 물론 책 이야기를 쭉 하다가 이제 간간히 이 꽃 이야기나 농사 이야기도 좀 하겠고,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식으로 또 이 왕초보 유튜버로서 IT 공부하는 얘기도 좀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책 이야기가 다시 주로 갑니다. 오늘 처음에 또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책입니다. 좀 오래됐죠? 오래됐는데 이 개벽이라고 이게 나온 게 일제치하이죠. 대정 12년입니다. 그러면은 서기로는 1923년 8월입니다. 이 천도교 청년회에서 운영하던 개벽사에서 만든 월간 잡지입니다. 그 당시 한때 제일 유명했고 그 당시에 7,000부, 8,000부 또는 10,000부까지 나갔다고 그러니까 상당히 인기도 끌었고, 어떤 글에 의하면 이 개벽 잡지를 갖고 이렇게 다니는 사람하고 이 얘기를 하면 세상 얘기가 다 돌아간다, 이런 글이 게재된 것도 제가 봤습니다.
이 개벽 잡지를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은 국립도서관이나 국회도서관에는 이 책이 있는데 일반인이 직접 볼 수가 없고, 그거를 영인한 것, 이제 파손되기 쉬우니까 영인한 것 또는 그 복사한 복사본은 볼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저는 이걸 하나 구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지금 이 얘기를 나눕니다. 이 천도교 청년회의 이 개벽사에서는 이 개벽 잡지뿐 아니고 여기 보이시죠? 부인이라는 여성지도 발행을 했습니다. 또 여기는 이 광고입니다만 저 김동인 작가의 작품집입니다. 이 개벽으로 말씀드리면은 동학에서 부르짖었고 또 천도교에서 부르짖던 그런 개벽입니다. 천지개벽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상태의 이 세상을 혼돈의 시대로 보고 이 혼돈이 끝나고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거, 이런 걸 말합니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또 그 당시에 또 그런 운동이 있었는데 또 말세 이 세상이 망한다 뭐 이런 운동도 있었어요. 그리고 새로운 세상이 온다. 이런 운동은 좀 잘못되기도 했지만 요즘에도 또 있습니다. 또 요즘에도 지구의 종말이 온다. 그리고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또 그러니까 지구의 종말이 오고 새로운 세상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전 세계를 호령하는 그런 훌륭한 나라가 된다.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기 보시죠. 이거는 이 지금 말씀드린 그런 유의 개벽에 대한 책입니다. 또 이거는 환단고기, 이거는 또 그런 유의 책인데 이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가 세계의 지도 국가가 되어갖고 새로운 세상을 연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 지금 여기서 말하는 개벽은 이제 그런 이유의 개벽입니다. 그러니까 일제 때 우리가 조선이 일본에 병합돼 갖고 그 도탄에 빠져서 고생을 할 때 새로운 세상을 여는 이런 운동을 하려고. 근데 이거는 천도교의 개벽이지만 사실은 이 책은 종합지였었어요. 또 문예지도 하고 그랬습니다. 한 30% 내지 40%를 시, 수필, 소설 또는 외국의 문물을 소개하는 걸로 해서 종합지였었고, 가령 이상화 선생의 그 빼앗긴 들여다 보면 오는가, 이러한 것도 여기에 게재됐었습니다. 그렇기도 하고, 제가 이 책을 예전입니다만 처음 봤을 때 이걸 덥석 사게, 상당히 그 당시에도 고가였었는데 사게 된 거는 이 앞에 요거 그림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보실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제가 카피를 해갖고 이 영상 말미에 넣겠습니다. 글갑도 쌀갑만 못하지 아니합니다. 그 당시 1920년 당시에 우리나라 국민의 민도 수준이 90% 이상의 문맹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90% 이상의 문맹인 그런 탓에 결국은 조선이 일본에 병합이 됐죠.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을 깨우쳐서 우리 국민들 각자가 다 훌륭한 지식인이 돼서 새로운 세계를 열자, 그런 운동입니다. 이거는 지금 물론 국한문 혼용입니다만은 오래됐고 맞춤법도 틀리고 지금 읽기가 힘듭니다. 제가 돋보기를 갖고 하나하나 적어서 요 한글로 적어 놓은 게 있습니다. 여기 두 장으로 적었습니다. 두 장으로 적었는데 요거는 제가 요 한글 이 내용을 이 영상 아래에다가 첨부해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한번 읽어 드리겠습니다. 글갑도 쌀갑만 못하지 아니합니다. 1. 문맹타파 운동. 노서아의 소문을 듣건대, 노서아란 말은 이제 러시아란 말이죠. 듣건대 노서아에서는 문맹타파 운동이라 하는 것이 있다 합니다. 그 운동이야말로 참으로 인도적 운동 같습니다. 그 방법은 어떤 것이냐 하면, 가령 조선으로 말하면 어떠한 촌에 100사람이 사는 동네가 있다 하고 그 100인 중에 50인은 문자를 알고 50인은 문자를 모른다 하면, 문자를 모르는 50인은 노동시간 중에서 3시간을 따로 제하여 그 시간에는 문자를 가르쳐준다 하는 것이니 이것을 문맹타파운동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노사의 농민은 지금 거의 다 문자를 알게 되었다 합니다. 어떻게 묘한 방법입니까? 우리 조선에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농민의 지식을 개발시켰으면 어떠할런지. 그러나 이것이 사정이 다른 우리 조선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요. 이와 유사한 다른 방법으로 전국 식자가 일거하여 농민 지식개발운동을 개시해야 할 터인데 그 방법은 차차 개벽 잡지에 구체적으로 말할 날이 있사오니 독자는 아직 기다려 주십시오. 이렇게 이거는 문맹 타파 운동에 대한 겁니다. 그 당시 우리 국민의 문맹이 90%가 넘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을, 이런 국민들을 문맹이 많고 그랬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결국은 일본에 먹혔다. 이제 국민들을 깨우쳐야 되겠다. 이분들이 이거 얼마나 피난절구입니까? 글갑도 쌀갑만 못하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또 좀 약간 좀 다른데요. 독서에 대한 얘기를 해놨습니다. 또 제가 이거는 읽을 수 있을 만큼만 한문을 옮겼고 또 완전히 새로운 글로 쓰지 않았어요. 완전히 새로 요즘 쓰려면 이게 안 맞죠. 그렇지만 그 당시 선인들이 이 글을 썼을 때 이거 심정을 옮겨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2번 축천, 축지, 축시, 통신술. 사람은 어떤 방면으로 생각하고 보면 모든 것이 취미로 산다 하여도 과언이 아닙니다. 먹는 것, 입는 것, 말하는 것, 잠자는 것도 광의의 의미에서는 선천적 취미로 볼 수 있으며 야구, 정구, 축구, 바둑, 장기, 음주 경기 등은 물론 취미로 하는 것이오니와 내지 인간의 모든 활동이 다 이같아 취미로 해석하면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그 전할 취미 문제는 이상에 말한 구구한 취미가 아니요 한 가지 습관만 이루면 곧 축천, 축지, 축시, 통신과 같은 굉장한 취미를 얻는 방법이었시다. 그는 무엇이냐 하면 곧 독서의 취미라 하는 것입니다. 서는 곧 축천지의 술이며 통신령의 술입니다.
천문학을 볼 때에는 억만리의 성신이 내 눈앞에 비추이나니 이는 축지술이요. 지리를 대할 때에는 불춘 문외 일보지하고 문 밖으로 한 걸음 나가지 않고 만리산하가 안전에 여견하나니 만리산하가 내 눈앞에 있으니 이는 축지술이요. 종교 철학 등 정신 서류를 읽을 때에는 상하고금 천지팔방 삼천대계의 정신이 나에게 강림하는 듯 하나니 이는 곧 통신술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취미를 아는 사람이야 과연 사람인 채 할 사람이며 이러한 취미를 아는 민족이야 민족인 채 할 민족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실로 용이한 일이 아닙니다. 민중적으로는 더욱 용이한 일이 못됩니다. 민중적으로 그러한 취미를 얻고자 한다면 먼저 노사와 같이 먼저 문맹을 타파한 후가 아니면 아니 됩니다. 그러나 문자를 아는 사람도 그러한 취미를 아는 이가 적으면 무슨 까닭입니까? 이것은 아직 정신적 취미를 모르는 까닭입니다. 곧 독자의 습관을 이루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으로부터 비열한 취미를 버리고 고상한 취미를 얻기 위하여 독서라는 신습관을 양성해야 하겠습니다. 개벽 잡지 제38호 대정 12년 8월 1일 1923년 일부만 적은 겁니다. 저는 이 글을 읽을 때마다 이 글이 잘 쓰고 못 쓰고를 떠나서 이 개벽 잡지를 만들고 이 글을 쓰셔서 배포하시던 그 선인들이 피맺힌 절규가 저에게 지금도 제 가슴을 울려옵니다. 글갑도 쌀갑만 못하지 아니합니다. 참 감격스럽고 제 가슴을 더 찌르는군요. 다음번에는 요즘 그 한일 간의 경제 분쟁에서 생각나는 건데, 한동안 우리는 세계화라는 그런 멋진 말에 속아서 잊어먹고 있던 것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승만 대통령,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이신 이승만 대통령이 담화로 발표했던 국산품 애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도 준비가 지금 거의 다 끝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 글갑도 쌀갑만 못하지 아니합니다.